당진의 맛 첫 번째, 콩국수와 수제비입니다. 그런데 그냥 콩국수와 수제비가 아니라 서리태, 그것도 당진에서 생산한 두렁콩을 사용한 음식들이라는 것. 시월 첫 서리가 내린 후 수확한다고 해서 서리태라 불리는데요. 당진에서는 논두렁 두렁콩으로 잘 알려져 있죠. 이 두렁콩을 아낌없이 넣고 정성과 손맛으로 완성한 음식들, 건강을 챙기기에 그만인데요. 오늘 고소한 콩맛 제대로 보겠네요. 먼저 두렁콩 수제비입니다. 어머, 아니 지금 위에, 야, 이게 닭고기 고명이잖아요. 오, 그러면 이 육수도 닭육수인가요?
저거는 닭 가슴살하고 그냥 이렇게 채소를 넣고 같이 육수를 내요. 닭 가슴살을 찢어서 고명으로 올라가고 육수는 끓일 때 육수를 사용합니다.
한눈에 봐도 진해 보이는 들깨 수제비. 들깨와 두렁콩이 만나 고소하면서도 깊은 풍미를 완성했습니다. 담백한 국물이 일품이더라고요. 들어가는 첫 맛은 들깨 수제비의 맛인데 마지막 끝맛은 콩국수의 따뜻한 버전입니다. 오, 매력 있어요.
콩을 먹고는 싶은데 차가운 음식이 나하고 안 맞는 분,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게 따뜻한 콩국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면이 수제비일 뿐이지 저거는 면이 콩국수로 나올 수가 없어서 콩이 많이 들어가니까 면이 생면으로 뽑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거는 수제비로만 이용을 하고 있어요.
하하. 자, 이 수제비의 반죽을 보면 일반 수제비랑 좀 다르잖아요. 이 안에도 서리태가 들어갔다는 건데 콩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퍼석퍼석한 식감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닙니다. 이 맛은 우리가 알고 있는 수제비의 쫄깃한 그 맛 그대로입니다.
서리태 두렁콩 콩을 쪄서 말려서 볶아서 분쇄를 해요. 밀가루 매시하고 거의 비슷하게 아주 곱게 해가지고 같이 밀가루랑 섞어서 반죽을 합니다.
쫄깃한 수제비에 담백한 닭고기까지 마치 보양식을 먹는 기분입니다. 아, 따뜻한 콩물 맛있네요. 그리고 수제비도 이것저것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퍼석퍼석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쫄깃한 수제비의 맛 그대로입니다. 매력 있어요. 이번에는 서리태 콩국수로. 당진의 대표 음식 콩국수가 두렁콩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느 서리태 콩국수보다도 훨씬 진하고 검은 빛깔입니다. 콩물이 서리태라고 하더라도 안에는 사실 까맣지가 않거든요. <laughs> 얘는 어쩜 통째로 갈았나?
콩 속보다 껍질이 좋다 그래서 제가 껍질째 가는 맷돌을 구매를 해서 그를 같이 갈아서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손님들이 반응이 조금 이렇게 거무튀튀 하니까 저거 하더니 지금은 이제 건강식으로 많이 드시고 계세요.
올여름 무더위에도 우리의 건강을 챙겨줬던 콩국수. 두렁콩을 껍질째 갈아 넣어서 그런지 정말 고소합니다. 부추로 색을 입힌 초록 면과도 찰떡궁합입니다. 이 음식들은 이중적이네요. 새로우면서도 낯설지 않은 친숙함. 그리고 몸에 좋으면 다들 맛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건강한 맛이면서도 맛이 좋습니다. 아, 그나저나 면 요리 먹었으니까 이제 쌀밥도 먹어야 되는데 밥 먹으러 갈까요? 당진하면 쌀을 빼놓을 수 없죠. 이번엔 하얀 쌀밥 먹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이 집이 밥이 맛있다고 해서 왔어요.
네, 맞아요. 엄청 맛있어요.
제대로 찾아온 거 맞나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laughs> 당진시 순성면 주민들이 운영하는 농가 맛집 모두 당진의 로컬 푸드입니다. 야, 한 상이 푸짐하게 나오네요.
네, 요거는 민물새우탕이고, 요건 황태, 맥석, 요게 꺼먹지.
음. 네.
지금 요 밥은 당진의 아미쌀로 해서 지은 밥이니까 한번 드셔보셔야 맛이 어떤가.
이 쌀이 아미쌀이라고 했거든요. 아미쌀 전 처음 들어보는데요. 당진에서 수출용으로 개발한 특화 품종 아미쌀. 식감과 밥맛이 좋다고 하는데요. 쌀 산업의 새로운 활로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이 품종은 아미쌀은 국립식량과학원하고 수요자 참여형 품종 연구 개발을 통해서 개발한 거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당진시에서 직접 이름을 지었어요. 아미산의 정기를 받은 쌀로 해가지고, 그리고 이 쌀이 너무 맛있다 보니까는 세계인들도 맛을 인정했어요. 그래서 네덜란드, 몽골 사 개국에 현재 오십팔 톤이나 수출된 성과가 있습니다.
처음 만나보는 아미쌀입니다. 음, 오, 찰기가 있고 맛있네요. 단맛 당연히 있고요. 오, 그러고 보니까 밥알 하나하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쌀밥보다는 조금 더 긴 느낌, 큰 느낌이에요. 그렇죠?
아, 밥을 해놓고 참 놀랐어요. 이런 어우, 알랑미 같은데 이렇게 이런 찰기가 있나 해갖고서 놀랐거든요. 그래서 먹어보니까 맛도 있고 찰기도 있고 참 어디서 접하지 못하는 진짜 맛있는 밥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죠. 아미쌀로 지은 하얀 쌀밥에 정갈한 반찬들까지 당진의 맛 가득 담은 음식들을 한상에서 만나는 더욱 특별한 한 끼입니다. 고추장 불고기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맛은 고추장보다는 된장 베이스가 강한데요?
맥적이라는 것이 양념을 대부분이 이제 고추장으로 하잖아요. 돼지고기는. 근데 저희는 된장이 들어가요. 굉장히 부드럽죠. 예, 부드럽고 그래서 어, 아이들이나 어른, 어르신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음식으로 예, 거듭나게 됐습니다. 맥적이라는 이름으로.
꺼먹지라고 했는데 오, 얘가 특이한데요?
안에 고소한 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 쌉싸래한 맛도 있고 어, 특유의 발효된 맛도 있고요. 와, 이게 뭐죠?
겨울에 김장을 하기 위해서 무를 수확을 하잖아요. 그러면 무청이 남잖아요. 근데 저희 이제 무청을 대부분이 말려서 그 시래기로 사용을 하시는데 저희는 그 무청을 염장을 하는 거예요. 하루나 반날 정도 염기를 물에 담가서 염기를 뺀 다음에 은근한 불로 한 1시간 동안 볶아낸 거예요. 들기름하고 마늘을 주로 사용해서요.
시래기보다 더 까맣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 꺼먹지. 짭조름하면서도 감칠맛이 그만 밥도둑이 따로 없는데요. 맥적과 황태구이에 올려 먹어도 잘 어울립니다. 저도 모르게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간이나 양념이 뭐 강하고 자극적이지 않은데 상당히 은은하게 잘 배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 뭐 하나하나 먹어도 맛있는데 같이 섞어 먹으니까 조화가 잘 이루어지네요. 갓 지어서 더 맛있는 쌀밥에 맛깔스러운 반찬들이 찰떡궁합을 이룹니다. 밥상에 펼쳐진 당진의 들판, 먹을수록 든든하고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